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윤석열이 부인의 여러 가지 그 의혹 문제 때문에 최근에 발언한 게 논란이 되고 있어요. 네, 영부인제 폐지 이런 얘기인데요. 국민들은 이게 철저한 어떤 의혹이 밝혀져야 되는 그러한 부분들이죠, 사실상. 그래서 이게 대통령도 그렇고 대통령 특히 부인 같은 경우에는 또 굉장히 많은 도덕성을 요하죠. 또 영부인으로서의 활동을 해야 하는데 윤석열은 영부인제 폐지 또는 청와대 내 제2부속실을 폐지 발언을 두고 이제 SNS 공간은 비판의 글로 가득했다, 이렇게 글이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이 이제 영부인란 말 안 썼으면 아내 선거 중 등판 계획 처음부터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영부인제 폐지 또는 청와대 내 제2부속실 폐지 발언을 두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일단은 이 영부인제라는 측면들, 우리나라 이런 상황들을 보게 되면은 이 김건희 씨죠. 네, 김건희 씨 여러 가지 이제 의혹들이 나오고, 이 관련 의혹에 대해서 국민들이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은 이 의혹을 명확하게 밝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죠. 네, 그리고 과거에 우리 국민들은 사실 대통령도 중요하지만 그 대통령 측근들, 그래서 김영삼 대통령도 그 아들 문제, 또 김대중 대통령도 그런 가족 문제, 이게 계속 불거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건 이제 권력이 남용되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또 박근혜 대통령도 그 측근 최순실 문제, 뭐 이런 것들이 국민들에게 굉장히 큰 피로감을 줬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의 지금 뭐 장모 문제라든지 또는 부인 문제 이런 것들이 계속 언론에서 회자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이죠. 저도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좀 이렇게 그 주변 사람은 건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 사회가 말하고 있는 어떤 공정, 그 조국 사태에서 봤던 것처럼 그 어떤 뭔가 서류를 위조하고 이러한 부분들은 국민들이 용납할 수 없는 거죠. 또 지금 이 김건희 씨 의혹들이 대부분 그런 의혹들인데, 그런 것들은 뭐 대통령 영부인을 떠나서 우리 사회에 한 명 한 명에 주어지는 도덕성 문제로 우리가 심각하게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저도 이제 정치라는 것이 사생활은 건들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 보면은 이 영국의 총리가 이 first girlfriend, 그러니까 이제 이혼 소송에 있으니까 영부인이 아니라 이제 girlfriend, 24살 어린 그러한 girlfriend가 이렇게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first girlfriend라고 했던 거죠. 네, 그래서 이 존슨 총리보다 더 주목받는 24세 연하 first girlfriend 해서 뭐 사실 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생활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뭐 이 퍼스트 레이디, 그러니까 영부인이 아니라 이제 first girlfriend라는 개념이 참 생소하죠. 그래서 어떤 그 사적인 부분이 인정이 되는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한데, 어떤 법률의 문제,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느끼고 있는 어떤 서류 위조라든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명백하게 밝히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김건희 씨 의혹에 대해서 이 사과를 이렇게 하고 있는 윤석열 모습인데요. 명확하게 밝히고 넘어가야지, 이것이 그냥 영부인제 폐지라든지 제2부속실 폐지라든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국민들에게 웃음을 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저는 윤석열 후보가 준비가 안 됐다고 봐요. 윤석열 후보가 왜 공무원 시절 때 여론조사에서 대통령 1위가 되는가? 그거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게 제 생각인데요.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떤 그 문제점을 이미 다 입수를 하고, 만약에, 이건 만약입니다. 만약에 어떤 뭐 조작 세력들이 있다라면은 그 조작 세력들이 윤석열 후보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이미 다 입수를 해놓고, 윤석열 후보가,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이 정부하고 맞서고 있으니까 갑자기 여론조사에 넣어가지고 1위로 띄워놓고, 그리고 막판에 그 문제들을 하나씩 터뜨려가지고 무너뜨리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합니다. 이거 제 생각이에요, 제가. 네. 그래서 저는 사실상 윤석열 후보가 사퇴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심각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국힘당에서는 새로운 후보를 교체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 그리고 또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주당도 지금 대장동 관련해서 2명이 또 자살을 했는데 이재명 후보도 의혹이 너무 많아요. 사퇴하는 게 좋겠다. 빨리 민주당도 새로운 후보로 교체하는 게 낫겠다. 사실 좀 부끄러워요. 이 대선을 지켜보다 보면 부끄럽습니다. 국민으로서. 그래서 진짜 깨끗하고 맑은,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상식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러한 후보가 대한민국의 희망을 창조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윤석열 후보가 이러한 영부인제 폐지, 이런 걸 보면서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요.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어떤 부분은 정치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그 부인들도 많이 있어요. 그쵸? 그러면은 사실상 건들지 않으면 되죠. 문제가 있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문제가 있는 거는 문제가 있으면 처벌 받아야 되고 그건 사회적 분명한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굳이 뭐 가족들까지 다 끌어들여 가지고 할 필요는 없다. 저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철저하게 분리하되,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그거는 뭐 대통령 부인이 됐든 일반 국민이 됐든 간에 분명하게 밝혀야 될 건 밝혀야 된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현재는 이재명 후보나 윤석열 후보는 쌍특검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이러한 각종 의혹의 문제들로 인하여 두 후보를 교체하는 것이 현명하지 않느냐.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윤석열 후보는 준비가 너무 안 됐고, 이재명 후보도 두 후보가 의혹이 너무 많아요. 의혹이 많기 때문에 국민들이 느꼈을 때 좀 창피하다라는 생각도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양당은 후보를 교체하고, 그리고 새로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여는 것이 현명하지 않겠는가, 저는 그런 생각 또한 합니다.